이번 편은 최동수의 열 명의 천재 최신 분석편입니다. 종합적인 내용을 다루는 만큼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알려드리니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전에 다뤘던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최동수가 키우던 열 명의 천재 설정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최동수는 열 명의 천재를 모으기 전 김갑룡 주먹패의 부두목으로 예상되는 인물로, 김갑룡이 정계 진출로 인해 김갑룡 주먹패가 무너지자 최동수는 이후에 남은 정권을 잡으려고 열 명의 천재 중 한 명 영 세대와 일 세대를 잡은 이지훈, 현재 엔터 사업을 맡고 있는 디지가 세대를 통합시켰고, 이후 열 명의 천재들을 통해 지금의 가똑, 호스텔 일 회 등을 만들어 수금을 받았으며, 이 사업자금은 최동수의 밑천이 되어 현재 에이치엔에이치 그룹을 세우게 된 것이죠. 그 천재들의 간단 설명은 회장이 다른 분야에서 키우는 천재들로 각각 그 분야에서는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그 중에선 키워낸 인물도 있다고 하긴 하지만 전부 다 회장이 키워낸 천재들은 아니며 본래부터 특정 분야에서 엄청난 재능을 보이다 회장의 눈에 비춰져 영입된 이들이 많이 존재하죠. 현재 열 명의 천재 중 이십이 년 유월 일일 기준 밝혀진 인물은 일곱 명이며 박종건, 김준구, 최수정, 코우지, 이도규, 이지훈, 박진영 등이 드러난 상태입니다. 나머지 세 명의 정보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죠. 이들은 최동수 회장이 열 명의 천재의 상사격인 존재는 맞지만 그들에게 회장은 당장 준구만 봐도 진정한 동료거나 수직 관계는 아닌 것으로 추정이 되며 단순 비즈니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종건만 해도 강자가 아니면 존대하지 않는다며 뿌렉닭에겐 머리를 숙이지만 최동수에겐 존칭을 하지 않고 준구는 아예 일 회의 스파이 의혹이 나올 정도로 의심스러운 상태의 관계이며, 이지훈은 현재 디지 입장으로 아예 최동수 회장을 토사구팽하려고 홍 회장과 유진에게 밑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죠. 이 열 명의 천재들의 분야는 각각 어떤 설정을 가졌을까요? 먼저 열 명의 천재 중 첫 번째는 최수정, 일명 크리스탈입니다. 크리스탈은 외지주 세계관에서 형석과 같이 두 개의 몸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며, 형석과 달리 그는 작은 형석이 본체이지만 크리스탈은 큰 수정이 본체이죠. 그녀는 작은 수정의 몸으로 학교를 다니며 크리스탈로 행동하는 몸으로는 각종 인터넷 방송 등의 사업을 펼치고 있으며, 그녀의 재능은 정확히 어떤 분야에서의 천재인지는 불명인 상태.
독자들은 그녀를 보며 방송계의 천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은 과거 삼백 화에서 최동수의 행적에 대해 의문을 품고 어딘가에 전화를 걸은 이후 현재까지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천재는 박종건, 현재 명확하게 작가님 오피셜로 육성의 천재라는 포지션을 맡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재능은 사 대 크루의 핵심 인물들을 길러낸 저력이 있으며 그저 그런 평범한 왕호춘을 사 대 크루의 탈헤드급 실력자로 만든 인물이 바로 종건이죠. 종건은 육성의 재능을 발휘하긴 하지만 그들은 과거 크루 사업까지 관여했고 회장의 경호 등 무력이 필요한 일에 동원이 되는 외지주 세계관 최강자입니다. 세 번째 천재는 김중구, 최동수의 경호원으로 일하고 있는 천재이며 그의 능력 또한 크리스탈처럼 밝혀지지 않았지만 과거 한국 정통 검술에 관련된 떡밥에 연관되어 있어서 무기술 혹은 한국 검술의 천재 포지션을 맡고 있는 인물이 아니냐라는 말들이 많은 상태. 그는 열 명의 천재 중 최동수가 유일하게 꼬리를 자르려고 개입했던 인물이며 그만큼 최동수의 의심을 받아 일 회의 스파일 확률이 매우 높은 캐릭터입니다. 아무래도 그가 생각하는 전쟁은 에이치엔에이치 그룹을 향하는 떡밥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번째 천재는 강다겸, 과거 이름 이지훈입니다. 외지주 세계관에서는 디지와 강다겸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지만 과거 사실 그의 정체는 일 세대 전설로 이름을 드날렸던 이지훈이었습니다. 그는 에이치엔에이치 그룹 회장인 최동수의 트레이닝을 직접 받아 격투기나 공부뿐만 아니라 그림, 시, 테니스 등 사실상 모든 분야의 천재로 추정되는 인물로 드넓은 장식장을 모두 자신의 트로피로 채울 만큼 엄청난 천재성을 지니고 있는 인물이죠. 그렇게 최동수를 에이치엔에이치 그룹 회장이라는 기업인 자리까지 끌어올려준 일 등 공신이지만 동시에 회장에게 큰 견제를 받고 있으며 이를 알고 있는 이지훈 역시 눈치채고 일 회 회장인 유진이나 홍경영 회장과 연계하며 최동수를 견제하고 있는 중이죠. 다섯 번째 천재는 코우지입니다. 현재 회장이 육성하는 열 명의 천재 중 가장 나이가 어리며 종건과 중구가 지하자금, 최수정이 방송, 이지훈이 피티제이 엔터를 받았더라면 그는 해킹 및 아이티의 천재 포지션인지라 회장에게 아이티 계열 사업체를 받았다고 언급이 됐습니다. 성격은 그리 좋지 않지만 현재 에이치엔에이치 그룹에는 박종건, 김중구, 이도규 등 과거 행적이 드러날수록 악인으로 묘사되는 인물들이 많기에 독자들에겐 저 정도 인성은 괜찮다라고 평이 있으며 그는 홍재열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을 봤을 때 최동수와 틀어지고 박형석과 편을 붙을 확률이 매우 높은 천재 중 한 명이죠. 여섯 번째 천재는 영 세대 김갑룡 주먹패의 이도규입니다. 그는 싸움의 천재 포지션을 맡고 있으며 이 능력을 통해 종건과 중구를 길러낸 인물입니다. 천재 능력에 맞게 그는 수많은 강자들이 판치는 외지주 세계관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강자로 첫 등장 때부터 아예 능력이 밝혀지며 압도적인 위상을 뽐냈죠. 현재 그는 일 회와 마찰이 있었지만 유진은 또 다른 천재인 박진영에 대한 위치 정보를 조건으로 백호인력소가 수하에 들어올 것을 제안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 밝혀진 천재는 영 세대 김갑룡 주먹패 행동대장 박진영입니다. 그의 능력은 의학의 천재이며 박진영은 과거 김갑룡 주먹패의 일원이었고 현재 일 회 브이브이아이피의 상징인 블랙 배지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아 일 회의 마지막 다섯 번째 브이브이아이피로 예상되는 인물입니다. 그는 아무래도 의학의 천재 포지션이라 전에 한신우나 왕호춘이 복용한 약을 만든 가장 유력한 캐릭터이며 과거 시절 교련복을 입고 있는 모습 또한 밝혀졌죠. 현재 박진영은 모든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인물이기에 이 인물의 정체에 대한 떡밥과 추측이 현재 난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천재는 총 일곱 명, 최동수가 길러낸 천재는 총 열 명이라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인물은 세 명입니다. 그중 유력한 천재 용의자는 일 회 유진과 불명의 브이브이아이피이며 불명의 브이브이아이피는 아직까지도 정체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의심할 만하며 또 다른 용의자는 한신우가 A급이라고 적힐 당시 S급으로 적힌 실루엣의 투기장 인물이 천재가 아닌가 하는 말들이 있는데요. 이 인물은 일 회의 다섯 명의 브이브이아이피와 실루엣이 매우 동일하기 때문에 마지막 일 회의 브이브이아이피로 추정되는 박진영과 동일 인물인지는 의문이며 박진영에 대한 설명에서 일 회에 브이브이아이피가 나오지 않았으며 배지가 그저 약통의 브랜드 로고처럼 박혀있을 수도 있기에 이 마지막 인물에 대한 떡밥은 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마지막 세 명의 후보는 누구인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